안녕하세요. 백기선입니다. 이번 개발자 고민 상담은 조금 특이한데 두 분의 사연이 거의 비슷해요. 거의 같습니다. 같은 고민이에요. 주요한 고민은 회사에서 일을 안 시킨대, 돈을 주는데. 자, 한번 읽어보시죠. 좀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. 회사에서. 혹시 사람을 뽑은 다음에 어디 파견을 내보내야 되는데 그 파견을 내보낼 프로젝트를 아직 못 찾은 거겠죠? 아마도. 또는 뭐 회사에서 이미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떤 시스템이나 서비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을 안 주는 경우는 아니겠죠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SI 같아요. SI 그 인력 사무소 느낌인 거죠. <laughs> SI 사람을 투입할 프로젝트를 찾아서 이제 보내야지 그 회사가 돈을 버는 건데 인력비, 인건비로 돈을 버는 건데 여러분들을 보내고 아직 여러분들을 보낼 프로젝트를 못 찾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쩌면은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들어 보내는 시점에는 일을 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. 제 개인적인 견해는 옮길 수 있으면은 빨리 옮기면 좋은데 옮기는 게 이미 한 분은 이미 6개월, 다른 한 분도 거의 이제 4개월 됐으면 이게 되게 애매하거든요. 조금 더 기다려가지고 그냥 정말로 SI 프로젝트를 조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. 두 번째 분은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첫 번째 분 6개월 다녔는데 계속 월급 루팡 하고 계시고 그런 느낌이고 공부만 하고 일을 안 준다. 이사 지나고도 상사분들하고도 이야기를 해봤는데도 진전이 없다.
그러니까 이 진전이 없는 이유, 내가 일을 할 프로젝트가 없는 건지, 자기 자신이 프로젝트를 할 그 프로젝트가 없는 건지, 아니면 내가 프로젝트에 투입될 준비가 안 됐다고 판단을 하시는 건지, 그러니까 그 이유가 중요한데 저한테 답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이유는 그 자기를 고용한 분들이 알겠죠. 그죠? 두 번째 분도 마찬가지예요. 뭐 사수가 없고 이런 건 다 좋아요. 어차피 사수가 있으면 좋지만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공부는 어차피 혼자 스스로 하는 겁니다. 자기가 자기가 학습을 하는 거지 누가 옆에서 아유 자바의 변수는 이런 이런 거고요. 뭐 람다식은 이런 식으로 쓰는 거고요. 뭐 그런 사람을 구하려고 사수가 그렇게도 안 해줘요. 그냥 이거 보세요 라고만 하지. 음? 공부는 어차피 본인이 하는 거라서 꼭 있어야 되나 싶기도 하지만 뭐 저는 이제 있으면 좋다고 생각해요. 적절한 좋은 사수가 있으면 좋다고 생각하는데 없다고 해서 성장을 못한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사수가 없어도 충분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동네에 사시면은 스터디 다니는 건 뭐 괜찮잖아요. 스터디도 많이 구할 수도 있을 거고. 근데 문제는 이제 업무에서 뭔가 일을 해야 되는데 두 번째 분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프로젝트에 투입이 안 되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. 얘기했다시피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못 잡았거나 아니면 본인이 아직 준비가 안 됐거나 그 이야기를 해봐야죠. 나간다고 결정을 하기 전에. 그러니까 이 모든 여러분들의 그 상황은, 이 두 분의 상황은 사실 여러분들이 다음에 이직을 할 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도 상관이 없는 부분이에요. 솔직하게 내가 지금 이직을 하려는 이유 분명히 물어보거든요. 그때 진짜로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도 돼요. 지금 저한테 얘기한 것처럼 이 회사에 이러이러해서 들어왔는데 일을 주지 않고 나한테 공부만 시키더라. 뭐 돈은 돈대로 받으니까 괜찮기는 한데 정말로 일을 하고 싶어서 일자리를 구하고 있다. 새로운 다른 일자리를 구하고 있다. 이렇게 이야기하면 일단은 좋게는 생각해요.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질문이 들어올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물어볼 거예요, 만약에. 그래서 무얼 하셨습니까? 그래서 그 상황에서 조금 더 나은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본인은 무엇을 하셨습니까? 라고 물어볼 거예요. 그때 여러분들의 답변은 첫 번째 분은 일단 하는 데까지 했어요. 제 생각에는 첫 번째 분은 하는 데까지 했기 때문에 제 답변도 되게 간단했어. 이직하시라고.
이미 이 사진까지도 면담을 했잖아요. 근데 나아지는 게 없대잖아. 그러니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할 만큼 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이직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, 두 번째 분은 아직 할 만큼을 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싶어요. 물론 두 분 다 하신 게 있긴 하지. 저에게 이메일을 보냈지. <laughs> 근데 뭐 저한테 이메일 보낸 걸 뭐 면접 볼 때 말씀하신 겁니까? 네? 아, 백기선님이라는 유튜버가 있는데 거기다 고민 상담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이직을 하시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직을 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안 돼. 제발 그러지 마시고. 그러지 마시고. 이거는 어디까지나 여러분? 이건 어디까지나 optional이 optional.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런 걸 하지 말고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액션을 취했는가, 그게 중요할 수 있어요. 그 다음 면접관에게는 이 사람이 되게 주어진 상황을 그냥 이렇게 수용하는 사람이 아니라 무언가 더 나은 상황으로 만들려고 이거를 이제 적극적으로 개선해 나가려는 노력을 하는 사람이구나. 이런 거를 보여주면, 이런 거를 했다는 걸 이야기를 해주면 그러니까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볼 수가 있어요. 좀 더 그 회사에 적합한 사람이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런 게 이제 개발자의 스킬 중에 이제 hard skill, soft skill이라고 얘기하고 또 아마존에서는 뭐 리더십 principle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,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프로그래밍 능력은 hard skill이에요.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당연히 좋아야 돼. 당연히 기본적으로 문제를 분석하는 능력, 해결하는 능력, 그 다음에 뭐 어떤 프로그래밍 language에 대한 지식, 또는 기본적인 자료구조 알고리즘, 이런 거는 그냥 원래 있어야 하는 스킬이고, 우리가 일을 하면서 또 업무용 대화를 할 때 쓰는 단어들을 이해를 못한다. 그러니까 <laughs> 그런 건 이제 기본적인 소양인 거고, 거기에다 더불어서 이제 어떤 커뮤니케이션 스킬이라던가 또는 어떤 방금 이런 주어진 상황, 여러분들이 이런 주어진 난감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, 왜 그런 행동을 했는가, 그런 게 중요할 수 있습니다. 면접 볼 때. 아마존에 있는 리더십 principle은 인터넷에 공개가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떠한 자질을 요구하는지 리더로서.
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 괜찮아요. 다 괜찮은데 약간 너무 많아. 아마존은 문제는 너무 많은 걸 요구해. 너무 많은 게 이유가 너무 많다 보니까 또 서로 상충해요. 몇 개의 리더십들은 그 principle끼리 그 원칙들끼리 서로 상충해. 안 맞아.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그리고 막 전부 다가 리더가 돼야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막 좀 문제고. 아무튼 그래요. 아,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이게 공개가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diversity랑 inclusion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. 두 가지. Diversity, inclusion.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개발자의 soft skill과 관련된 거고 이 회사 문화에 적합한 사람을 뽑는데 중요한 기준이 되는 그런 키워드거든요. 그러니까 이 두 가지에 대한 게 공개가 되었는지 모르겠어요. 한번 search를 해보세요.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그런 것들을 찾아서 읽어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존의 principle, 리더십 principle 그리고 MS에 있는 diversity and inclusion 이거를 키워드로 찾아보시면 내가 이런 주어진 상황에 어떻게 행동을 해야 적합한 어떤 회사의 문화에 적합한 사람이 될 수 있는가 이런 것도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분 다 그래도 다행히 월급은 받고 있잖아요. 힘내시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회사로 다시 이직하시길 바랍니다. 또는 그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잡아서 경험을 하고 나오는 것도 좋아요. 네. 어쨌든 좀 길었는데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